오늘 본문은 요한복음 육 장 육십 절부터 칠십일 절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육 장 육십 절로 칠십일 절의 말씀입니다. 찾으셨으면 교독하겠습니다. 제자 중 여럿이 듣고 말하되 이 말씀은 어렵도다 누가 들을 수 있느냐 한데, 예수께서 스스로 제자들이 이 말씀에 대하여 수군거리는 줄 아시고 이르시되 이 말이 너희에게 걸림이 되느냐? 그러면 너희는 인자가 이전에 있던 곳으로 올라가는 것을 본다면 어떻게 하겠느냐? 살리는 것은 영이니 육은 무익하니라. 내가 너희에게 이른 말은 영이요 생명이라. 그러나 너희 중에 믿지 아니하는 자들이 있느니라 하시니, 이는 예수께서 믿지 아니하는 자들이 누구며 자기를 팔 자가 누구인지 처음부터 아심이러라. 또 이르시되 그러므로 전에 너희에게 말하기를 내 아버지께서 오게 하여 주지 아니하시면 누구든지 내게 올 수 없다 하였노라 하시니라. 그때부터 그의 제자 중에서 많은 사람이 떠나가고 다시 그와 함께 다니지 아니하더라. 예수께서 열두 제자에게 이르시되 너희도 가려느냐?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되 주여, 영생의 말씀이 주께 있사오니 우리가 누구에게로 가오리이까? 우리가 주는 하나님의 거룩한 자이신 줄 믿고 알았사옵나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가 너희 열두를 택하지 아니하였느냐? 그러나 너희 중에 한 사람은 마귀니라 하시니, 이 말씀은 가룟 시몬의 아들 유다를 가리키심이라. 그는 열두 중에 하나로 예수를 팔 자로라. 아멘. 샬롬. 네, 오늘도 영생의 말씀을 쫓는 마음으로 나오신 성도님들 축복합니다. 행복한 명절 보내고 오셨나요? 어, 이번에도 어김없이 떡국을 먹어버렸습니다. 다들 한 살 더 드셨죠? 아, 아마 우리 대부분이 명절에 먹었던 이 떡이 요한복음 육 장 전체의 주제입니다. 사실은 빵인데 아, 아무래도 우리 정서에는 이 떡이 좀 더 와닿는 것 같아요. 아, 육 장 초반에 예수님께서 오천 명을 먹이시는 기적을 베푸시고 어, 사람들이 엄청나게 이제 예수님을 따르고 또 기대하기 시작합니다. 예수님을 억지로 왕으로 세우려고 해서 예수님께서 사람들을 피해서 혼자 산으로 어, 떠나실 만큼 사람들이 예수님의 이 오천 명을 먹이신 기적을 보고 예수님을 이렇게 붙쫓게 되는 상황이죠. 어, 그래서 이 사람들은 이 기적의 무한 리필 떡이죠. 를 경험하고는 우리가 기다리던 사람이 바로 이 사람이다 라고 생각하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떡을 한 번만 주시고 계속 그 다음 날도 주신 게 아니라 이제 말씀을 주시기 시작하면서 사람들 마음에 문제가 일어나기 시작합니다.
오늘 첫 절이 제자 중 여럿이 듣고 말하되 이 말씀은 어렵도다, 누가 들을 수 있느냐인데, 우리가 잘 알듯이 요한복음에서 말하는 제자라고 할 때는 그 열두 명만 이야기하지 않고 예수님의 말씀을 들으러 혹은 표적을 보려고 따라다녔던 많은 사람들을 포괄적으로 의미합니다. 그 모인 수많은 제자들 중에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몇 명만이 아니라 그 중에 다수가 이 말씀은 너무 어렵다, 누가 들을 수 있겠냐라고 말했습니다. 중요한 것은 여기서 어렵다라고 어, 라는 헬라어 단어인 스클레루스라는 단어가 있는데요. 이 의미를 고려할 때 이 제자들, 그 모인 많은 사람들의 말은 예수님의 말이 너무 난이도가 높아서 이해하기가 어렵다, 이해가 잘 안 된다라는 뜻이 아니라 영어로 찾아보면 harsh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너무 지나치고 받아들이기에 너무 거부감이 들어서 못 듣겠다라는 표현이었던 거죠. 그래서 수준이 너무 높아서 이해하기 어렵다는 반응이 아니라 이 사람이 지금 도대체 무슨 소리를 하는 거냐, 정신이 이상한 거 아니야? 완전히 이거 사이비 아니야? 이런 반응이었던 거예요. 무슨 말씀 하셨길래 이랬을까? 이전 본문에서 하신 모든 말씀이죠. 어, 디에이 카슨이라는 신학자가 있는데요. 신약, 신학자인데 이 사람이 이 많은 제자들이 이렇게 반응한 이유에 대해서 네 가지로 되게 잘 정리를 해놨어요. 근데 되게 자연스럽게 납득이 잘 됐습니다. 어, 어, 첫 번째로 왜 이 사람들은 이렇게 반응했는지를 보면 우리가 어, 이미 여러 번의 새벽 설교를 통해서 들은 것처럼 이 사람들의 초점이 음식이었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이 사람들은 정치적인 메시아가 와서 상황을 전복시켜주기를 원했고, 또 오천 명을 먹이신 그 사건이 영적으로 뭘 나타내는지의 의미보다는 그냥 이 기적이 계속 일어나서 우리가 계속 음식을 얻기 원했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의 말씀이 그들의 마음의 방향과 이미 너무 다른 상태였습니다. 두 번째는 그들이 종교적인 영역에서 가지고 있었던 자기들의 어떤 주권과 자기가 믿고자 하는 바를 포기할 준비가 되어 있지 않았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참된 믿음을 위한 한 발짝도 내딛지 못하는 상태였다 인 거죠. 그러니까 자신들이 가지고 있는 이 사람들이 그냥 일반인들이 아니라 유대인들이잖아요. 그렇죠? 구약에서 율법을 연구하고 그것을 지키면서 메시아를 기다리고 살아가는 사람들인데 이들의 정체성은 그들의 종교와 뗄래야 뗄 수 없는 것이죠. 그런데 그들이 가지고 있는 그 종교적인 전제가 어, 내가 믿고 싶은 어떤 바가 항상 있었기 때문에 예수님의 말씀에 내 믿음을 결부시킬 그런 태도 자체가 사실은 없었다라는 겁니다. 세 번째와 네 번째는 예수님이 하신 그 말씀에 대한 직접적인 건데 저는 이게 결정적이었다고 생각해요. 세 번째로 보면 유대인들이 우리는 어, 이 사람이 우리의 자부심이야 이렇게 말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물론 이제 조상은 아브라함이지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출애굽시키시고 율법을 주시고 하시면서 거의 하나님께서 친구처럼 대하셨던 사람 누구죠? 모세죠. 유대인들의 자부심 모세입니다. 모세. 우리가 모세를 통해 받은 율법을 지키면서 살아간다라는 그 정체성의 유대인들에게 예수님께서 이 광야 시절의 이야기를 꺼내십니다. 어, 그런데 모세가 얼마나 위대했는지 칭찬하시는 게 아니라 어떻게 말씀하시냐면 모세를 통해서 준 만나를 먹었던 조상들은 다 죽었다. 그러나 하늘에서 내려온 참떡인 나를 먹는 자는 영생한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모세보다 자기가 더 크신 분이라고 말씀을 하고 계시고 더 나아가서 자신을 통해 영생을 얻게 된다는 말씀과 같이 스스로 신적인 인물로서 자기를 말씀하셨기 때문에 듣는 사람의 대부분이 굉장히 강한 거부감을 느꼈을 겁니다. 마지막 네 번째로 예수님의 자신을 뭐에 비유하셨죠? 먹는 것에 비유하셨잖아요. 그리고 실제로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것에 대해서 말씀을 하셨어요. 이 비유가 유대인들에게 너무나 맞지 않는 거예요. 그들의 정서에. 어, 유대인들에게 누군가 사람의 살과 피를 먹고 마신다라는 비유는 농담으로라도 해서는 안 되는 매우 율법적으로 정말 너무나 잘못된 금기시되는 좀 심각한 일이었는데 예수님이 자신을 너무 직접적으로 그렇게 비유하시면서 말씀을 하신 거예요. 그래서 이러한 이유들로 이 예수님의 말씀이 이 사람들에게 결코 받아들일 수 없는 굉장히 잘못되고 종교적으로 너무나 이상하고 종, 어, 공격적인 말씀으로 다가왔다라는 것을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너네 이해 못했지? 라고 물으시지 않고 뭐라고 말씀하시죠? 내 말이 너희에게 걸림이 되느냐. 그러니까 너희가 이 말을 들었는데 그리고 어떤 느낌인지 다 이해는 못하겠지만 아, 알겠는데 그 마음에 너희가 이거는 못 들을 소리다라는 걸림이 되냐, 실족이 되냐 이렇게 어, 물으시는 거예요. 어려워서 이해를 못한 게 아니라 받아들이지 못하고 있기 때문이죠. 어, 그런데 주님이 상황을 이쯤 되면 완화시키는 방향으로 사실은 이런 이런 뜻이야, 너무 그렇게 생각하지 마, 이렇게 말씀하시는 게 아니라 더 나아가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내가 이전에 있던 곳으로 올라가는 걸 보면 너네가 어떨 것 같으냐.
그러니까 자신이 무슨 말씀이죠? 하늘로부터 왔고 하늘에 계셨던 하나님이라는 의미잖아요. 그리고 다시 올라갈 거라고 이제 말씀을 하고 계시는. 그래서 이 듣는 사람들이 너무나 큰 충격에 빠졌을 겁니다. 특히나 방금 전까지 이, 이 예수님을 왕으로 만들려고 막 노력을 했던 사람들이 이분의 말씀을 듣고는 완전히 마음이 어, 돌아서게 되는 그러한 상황입니다. 그런 예수님께서는 육십삼 절의 말씀을 통해서 영생은 이 땅에서 떡을 찾으면서 살아가는 것을 통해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 영을 통해서 온다는 것을 지적하십니다. 사실 이 구절은 초대교회 때부터 있었던 영과 육을 이렇게 완전 분리해서 봐서 영, 영적인 것은 선하고 육적인 것은 악하고 탈출해야 된다라는 그 이단적인 교리가 있었죠. 이 교리에 너무 많이 이용을 당한 말씀이에요. 예수님 이렇게 말씀하시지 않았냐. 육은 무익하다. 영이 살리는 거다. 어, 이렇게 오용을 했는데 어, 분명히 해야 할 것은 예수님께서 살리는 것은 영이다라고 하실 때 이 영에는 그 앞에 정관사라는 게 붙어 있다는 거예요. 그 영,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영어로는 the Spirit인데 성경에서 the Spirit을 말할 때는 항상 성령을 뜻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영생을 갈망한다고 하지만 실상은 떡을 주는 사람을 따르는 그 상황에서 그들의 진짜 굶주림을 채우는 영생은 오직 성령께서 예수님의 말씀을 통해 주시는 것임을 밝히 알리고 계십니다. 그리고 그들 중에 누가 예수님을 믿지 않는지, 그리고 누가 팔 것인지를 처음부터 아셨는데 그 아셨던 것을 이제 입 밖으로 꺼내십니다. 안 그래도 지금 사람들이 마음에 실족이 되고 말씀을 못 받아들이고 있는데 더 나아가서 이 중에 누가 믿지 않는지 알고 누가 날 팔 건지 안다라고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많은 제자들이 더 이상 예수님을 다시는 따르지 않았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누구는 남았죠? 열두 명은 남았잖아요. 그렇죠? 열두 제자 남았습니다. 그들에게 예수님께서 물으세요. 너네도 갈 거야? 이렇게 물으십니다. 예수님 불안해서 혹시 갈까봐 그들의 속마음을 모르겠어서 그렇게 말씀하신 게 아니죠. 이 물음을 통해서 어떤 일이 일어나죠? 베드로를 통해 놀라운 고백을 이끌어내는 어, 대화가 시작이 됩니다. 우리가 한번 육십팔 절을 같이 읽어볼까요? 육십팔 절 시작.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되 주여 영생의 말씀이 주께 있사오니 우리가 누구에게로 가오리이까? 아멘. 이 항상 결정적일 때 등장하는 우리 베드로 형님이 또 한 건 했다라고 보여집니다. 야, 이런 고백을 진짜 어떻게 할 수가 있을까? 너무 놀랍습니다. 그리고 그 뒤에 내용을 보면 바로 누가 대조가 되고 있죠? 베드로와 반대로 가룟 유다가 대조가 되면서 언급이 됩니다. 예수님을 팔 사람, 그렇죠? 그를 가리켜서 예수님이 마귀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죠. 오늘 본문을 이렇게 보니까 핵심 인물들이 예수님이 계시고 다수의 제자들이 있고, 그리고 열두 제자 중에 베드로와 유다, 이렇게 이제 인물들이 있습니다. 어, 근데 제가 이번에 설교를 준비하면서 이 여러 명의 제자들과 베드로와 유다에 대해서 제가 평소와는 다른, 상당히 다른 평가를 하게 되었어요. 어, 이전에는 여러 명의 그 제자들 있잖아요. 이 말을 듣고 떠난 제자들이 믿음 없이 떡만 구하는 무리들이라고 생각했고, 베드로를 탁월하지만 당연한 고백을 한 모범생이라고 생각을 했었어요. 그리고 유다를 수천 년 동안 욕을 먹어도 싼 인류 역사상 가장 심각한 악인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니까 적어도 제가 어렸을 때부터 들어온 그 설교의 내용과 또 그걸로 인해서 형성된 제 시각 안에서는 항상 그런 구조였던 것 같아요. 그런데 이번에 어, 이 세 대상에 대해서 제가 새롭게 다르게 생각을 하게 되었는데, 이 무리들 있잖아요. 이 무리들을 보고 요한복음은 제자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생각해 보니까 그냥 지나가다가 모인 군중이 아니었다라는 거죠. 이 사람들은 물론 여전히 눈에 보이는 떡에 더 관심이 많았지만 하나님이 보낼 그 메시아를 진심으로 기다리던 사람들이었어요. 그리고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데에 표적을 보기 위해서라도 기대하면서 따라다녔던 사람들인 거예요. 그 시간에 다른 거 할 수도 있잖아요. 그렇죠? 또 말씀 듣다가 끼니도 놓쳐요. 그만큼 우리가 뭘 하면서 끼니를 놓칠 만큼 뭘 열심히 한 적은 많이 없는 것 같은데, 밥은 꼭 챙겨 먹지 않습니까? 근데 끼니를 놓칠 만큼 예수님 말씀을 들으러 나와서 모여 있었던 사람인 거죠. 너무나 열성적인 사람들이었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사람들 말고 안 간 사람들도 많았을 거 아니에요. 그렇죠? 예수님이 이제 이렇게 오신다라는 말을 듣고 안 간 사람들도 많았을 텐데, 저 같으면, 제 성격이었으면 누가 야 예수님 우리 동네 온대 하면 아, 가봤자 뭐 별, 별거 있을 것 같아? 그리고 안 갔을 것 같아요. 어, 근데 이 사람들은 예수님의 말씀을 들으려고 했고 들어서 마음의 걸림이 생겼잖아요. 아, 이 사람은 진심이었구나. 그냥 군중이 아니구나라는 생각을 하면서 아, 쉽게 평가하면 안 되겠다 라고 어, 이번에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베드로.
아, 그래, 저 고백이 맞지. 정답을 잘 알려주네. 하나님 말씀하게 하신 거잖아. 이렇게만 생각을 해봤는데 다시 보니까 이 상황에서 지금 모든 유대인들이 저거는 말도 안 되는 소리다. 우리가 예수님을 기대하면서 따라다녔지만 저 말을 누가 도대체 받아들일 수가 있냐라는 상황에서 어떻게 저 고백을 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됐어요. 어떻게 저 말을 할 수 있는 게 가능하지? 어, 정말 말도 안 되는 놀라움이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가룟 유다이죠. 가룟 유다의 여러 가지 이제 생각들이 성경을 통해서 나타나잖아요. 그리고 행위로 이어지고 유다적인 사고입니다. 어, 사실 근데 그게 진짜 우리 현실적 사고와 되게 매우 비슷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스라엘의 회복과 독립에 엄청난 열심이 있었던 가룟 유다는 예수님의 자신이 기대하던 그런 분인 줄 알고 자기 인생을 예수님께 걸었어요. 예수님의 제자로 이제 얼굴이 다 팔렸어요. 그래서 부인할 수도 없어. 나는 사람들에게 예수님의 제자 열두 명 중 한 명으로 완전히 인식되는 그런 상황이죠. 그래서 빼도 박도 못하는 상황인데 이 예수님이라는 분이 우리가 원하는 식으로 그렇게 정치적인 행보를 하고 뭔가 이런 이슈들을 만들어서 이 로마 제국을 뒤집을 생각은 안 하고 자꾸 이상한 말씀만 하시고 자기가 원하는 그런 식의 독립운동을 안 하는 거예요. 계속. 할 것 같았는데 결정적인 순간에 완전히 다른 방향으로 계속 가는 것을 보게 됩니다. 기적도 보면 먹이고 고치고 그런 거지 로마 군대를 쓸어버리고 그런 걸 좀 해야 되는데 그래야 내가 끝까지 좀 따라가겠는데 그렇게 하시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가룟 유다는 예수님 끝까지 내가 따를 이유가 없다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오히려 내가 원했던 독립의 모습과 내가 가졌던 기대를, 기대를 완전히 좌절시킨 원망스러운 사람이 되는 거죠. 예수님과 함께 했지만 결코 예수님의 말씀과 의도를 통해서 예수님을 이해한 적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배신을 하게 됩니다. 유다는 똑똑했기 때문에 자기가 뭘 하려고 하는지가 굉장히 분명했고 예수님을 배신할 때에도 자기 정당성이 굉장히 확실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그냥 악인 중에 악인이라고만 생각했던 가룟 유다의 그 논리가 어, 나에게 생각보다 익숙하고 합리적이라는 것에 놀라게 됐습니다.
좀 어떻게 느끼세요? 제가 처음에 이야기했던 대로 보셨었나요, 원래? 저는 이번에 이렇게 세 대상들을 좀 새롭게 훨씬 높은 수준이라는 것에서 이렇게 이해를 하게 됐는데, 어, 그러고 보니까 오늘 본문이 오천 명을 먹이신 기적 이후에 나오는 영적인 대화라고만 생각을 했었는데 사실은 진짜 기적이 벌어지는 현장이었다라고 느끼게 됩니다. 왜냐하면 베드로의 그 고백은 어, 영생의 말씀이 주님께 있는데 우리 저희가 어디 누구에게로 가오리까라는 이, 이 고백은 사람이 깨닫고 말하는 게 절대 불가능한 진리의 말씀이었어요. 여기서 하나님께서 하고 계신 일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예수님이 그 당시 유대인들의 입장에서는 절대로 받아들일 수가 없는 말씀을 하셨는데 열두 제자가 안 떠났어요. 남아 있었다는 거예요. 베드로가 주여 영생의 말씀이 주께 있사오니 우리가 누구에게로 가오리까라는 고백을 그 상황에서 했다라는 거예요. 베드로라는 사람 자체만 놓고 보면 도대체 베드로가 저 말을 할 때 저게 무슨 뜻인지 알고 했을까? 저 얼마나 이해하고 말한 걸까? 라는 의문이 계속 생기게 될 것 같아요. 그런데 중요한 것은 그게 초점이 아니라는 겁니다. 이 본문의 초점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믿음이라는 기적이라는 사실이에요. 예수님께서 그래서 육십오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러므로 전에 너희가 너희에게 말하기를 내 아버지께서 오게 하여 주지 아니하시면 누, 누구도 내게 올 수 없다. 지금 이 일이 일어나고 있는 현장입니다. 제자들도 떠나야 맞는 건데 그게 누가 봐도 맞는 판단 같은데 아버지께서 주셨기 때문에 잃지 않고 예수님께 붙어있는 제자들을 보게 됩니다. 또 생각해보면 제자들 안에서 제자들 사이가 좋았나요? 어땠나요? 제자들이 엄청 싸웠잖아요. 그렇죠? 왜? 누가 예수님의 오른편에 예수님의 왕이 되거나 하면 누가 높은 직책을 가져갈 거냐 이거 가지고 엄청 싸웠는데 어, 한 여섯 명이서 싸워도 보통 어떻게 되죠? 편이 이렇게 갈리죠. 뭐 세 명, 세 명, 네 명, 두 명 이렇게. 근데 열두 명이 싸우면 한 세네 갈래로 좀 갈려서 편을 보통 먹잖아요. 그렇죠? 사람들끼리 모여 있으면. 어, 그래서 유다랑 같은 편인 누가 동조해서 같이 배신을 한 이게 아니라 유다 혼자 예수님을 팔아넘길 생각을 했다는 것도 사실은 기적인 거예요. 다른 아무도 동조하지 않고 유다만 그렇게 한 거죠. 다른 열한 명을 예수님께서 지키셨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행하신 기적입니다. 어, 그래서 그토록 당연해 보이는 우리가 오늘 나와서 예배하는 예배의 자리는 하나님께서 일으키시는 믿음이라는 기적의 현장입니다.
이게 찬찬히 보니까 떡을 구하던 많은 그 무리들, 제자들의 마음이 되게 이해가 됐어요. 왜냐면 인생이 녹록지 않으니까. 그렇죠? 힘들게 일해서 먹고 사는 게 끝나질 않으니까. 그렇게 안 해도 누가 먹여주면 삶의 여유가 조금 생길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제가 예전에는 이 사람들을 보고 믿음 없는 아주 좀 별로인 사람들, 먹는 거에만 정신이 팔린 사람들 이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이제 한편으로는 아, 진짜 그럴만 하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나도 오병이어의 기적을 경험했으면 그거 또 달라고 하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어, 사실 이번 명절이 시작되는 토요일에 어, 저희 큰외삼촌이 돌아가셔서 갑자기 돌아가셨어요. 그래서 주일 예배를 마치자마자 장례를 치르고 월요일 오후가 돼가지고 집에 돌아왔습니다. 그러니까 칠십 세가 넘으셨는데, 어, 평소에 좀 몸이 약하셨는데 생굴을 드시고 노로바이러스에 걸리셨어요. 근데 병원에 안 가고 버티시다가 염증이 이제 다 퍼져서 회생을 이제 못 하셨는데, 그 이야기를 듣는데 너무 허무한 거예요. 아, 돌아가신 이유가 다른, 다른 것도 아니고 노로바이러스, 그 여기저기서 많이 걸리는 건데 아무리 사람들이 죽다 살아났다 얘기를 하지만 아니 그걸로 진짜 돌아가셨다는 게, 어, 너무 마음이 좀 힘들었습니다. 제가 이십 대 때, 지금도 뭐 한참 제가 어리죠. 손주뻘일 <laughs> 수도 있는데, 어, 이십 대 때 제가 나름 삶이 호락호락하다고 잘 몰랐을 때, 그렇게 생각했을 때는 누군가 이렇게 인생 이런 단어를 쓰면 뭘 저렇게 거창하게 말하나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좀, 좀 오그라들었어요. 아, 그냥 사는 거지 이런 생각을 했었는데, 어, 근데 그게 거창하게 말하려는 게 아니라 삶이 너무 약하고 서럽고 너무 단단하지가 않고 고생이 끝나지가 않아서 그렇게라도 표현한다는 걸 이제야 조금 알게 됩니다. 어, 예수님 시대의 사람들도 똑같았을 것 같아요. 어, 그리고 오늘도, 어, 오늘 우리도 예배에 경건하게 나와 있지만 각자가 가지고 있는 말하기 어려운 삶의 여러 이야기들 있을 거고, 어, 또 너무 오랫동안 상황이 안 풀려서 버티면서 지친 마음으로 나오신 분들, 그래도 하나님을 붙들면서 오신 분들이, 어, 있을 것 같습니다. 어, 그럼 그런 상황이라면 우리도 오병이어의 기적을 나한테 주셨음, 주셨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하는 게 너무 당연할 것 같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을 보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오늘도 기적을 일으키고 계시다는 걸 보게 됩니다.
어, 이런 상황에서도, 각자가 가진 그런 상황에서도 하나님 이름 부르면서 기도할 수 있게 주신 그 믿음, 어, 상황이 어떻게 변해도 내가 하나님의 자녀라는 사실, 어, 그리고 영생의 말씀으로 예수님께서 나를 살리사, 살리셨다는 것을 죽어도 부인할 수 없는 그 믿음, 그것이 하나님께서 오늘도 쉬지 않고 행하고 계신 기적임을 믿습니다. 어, 영생의 말씀이 예수님께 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우리 안에 계십니다. 하나님께서 계시고 일하고 계시고 우리를 잃어버리지 않고 지키십니다. 기적으로 주신 믿음으로 또 생명의 떡을 먹고 예수님과 하나 된 성도들로서 오늘도 보내신 곳으로 주시는 힘 얻어서 나아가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그때 당시에 돌아가서 보니까 떡을 구하던 사람들의 입장이 너무 이해가 됩니다. 가룟 유다도 나랑 크게 다르지 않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 가운데 베드로를 통해 하나님께서 행하고 계신 기적을 바라봅니다. 우리의 상황과 삶에 대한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지만 그 가운데 하나님 자녀로 하나님께 간구하며 나아가는 믿음을 기적으로 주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이미 행하고 계신 하루도 빠짐없이 실패 없이 우리에게 주시는 그 기적을 매일 경험하고 확신함으로 힘 얻어 나아갈 수 있도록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기도하실 때 우리 명절을 통해 서로를 바라보게 된 각 가정이 하나님의 사랑을 누리고 확장되는 공동체가 될 수 있도록, 또 우리 일 년간의 시작된 예수향남교회 한 해의 사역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또 중복의, 중보기도 요청에서 계속 환우분들의 기도 제목이 올라옵니다. 환우분들을 위해 함께 기도해 주시다가 들어가시면 되겠습니다.